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으로 밀알의 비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밀알의 비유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예수님께서 자신을 이 밀알의 비유에서 설명해 주신 내용입니다. 이 말씀의 배경과 의미를 함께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먼저 배경을 살펴보면 본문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나오는데요. 어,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뵈옵고자 하나이다 하니, 헬라 사람 몇 명이 명절에 예배하러 예루살렘으로 올라왔다가 특별히 예수님을 따로 뵙기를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뉘앙스는 도대체 예수라는 분이 어떤 분인가 하는 이 정도로 뵙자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그 정도였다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거나 가르치시는 곳에 가서 예수님을 그냥 한번 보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들에게는 어떤 의도가 있었다라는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로 만나서 다, 대화를 나누었던 니고데모나 또 사마리아 여인같이 직접 예수님을 만나 나누고 싶은 이야기, 혹은 어떤 거래를 하고 싶거나 또 뭔가를 예수님으로부터 얻어내고 싶은 그런 듯한 느낌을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명절에 잠시 예루살렘으로 왔을 뿐 곧 다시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야 할 사람들이었습니다. 확신할 만한 이야기는 아니지만 어떤 학자들은 이들이 헬라어를 사용하는 다른 외국의 사람이었을 것이다 라고 추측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추측을 하는 사람들이 지어낸 이야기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사람들이 왜 예수님을 뵙자고 찾아왔냐면 그 나라의 왕자가 문둥병에 걸려 고생을 하고 있었는데 갈릴리 지역에 예수라는 사람이 문둥병도 고칠 수 있다라는 그런 소문을 듣고 사신을 보내 예수님을 모셔오도록, 그래서 그 왕자의 문둥병을 고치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듣자니 예루살렘에서는 예수님에 대한 핍박이 심하고 죽이려고 한다니 그런 위험한 곳에 계실 것이 아니라 이 나라로 오셔서 문, 이 문둥병만 고쳐주신다면 평생토록 편안히 모시겠다라고 제안했다라는 거죠. 이 이야기가 진실이든 아니든 저들은 먼저 빌립에게로 가서 예수님을 뵙게 해달라라고 청합니다. 그러자 빌립이 이십이 절에 보니까요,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빌립은 바로 예수님께로 가지 않고 먼저 안드레에게 이 일을 말한 후에 이 둘이 같이 예수님께 가서 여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같이 어떤 단계와 절차를 거쳤다라는 것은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려고 한 어떤 의도와 그 만나려고 온 그 헬라 몇 사람이 어떤 의도와 이유가 있었다라는 것을 더욱 뒷받침하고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빌립이 혼자 그 이야기를 듣고서 감당하기 어려우니까 이 안드레에게 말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배경에서 바로 다음 말씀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우리가 더욱 쉽게 이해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십삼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예수님의 말씀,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바로 이 말씀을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칭찬이나 존경, 그리고 성공했을 때를 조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로부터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이 절정의 신앙 고백을 들으신 후에 베드로에게 반석이라는 이름의 뜻인 이 베드로라는 이름을 주셨고 천국 열쇠를 약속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즉시 자신이 앞으로 고난, 고난당하고 십자가에 죽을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상반된 내용 아닙니까? 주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듣고요, 나는 십자가에 죽게 될 것이다. 앞에 그 다른 나라 사람들의 이야기가 사실인지 아닌지 그것은 중요하지 않지만 어쨌든 저들의 면담을 요청받은 예수님께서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말씀이 오늘 비유의 말씀, 밀알의 비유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도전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영광을 얻을 때에 십자가를 생각해야 하고 생명을 얻을 때에 죽음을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내 배가 부를 때에 배고픈 사람들을 생각하고 기쁜 일이 있을 때에 슬픈 일을 겪는 사람들을 생각하고 앞으로 닥쳐올 고난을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멀리서 자신의 소문을 듣고 자신을 만나겠다고 찾아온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그것이 십자가를 져야 할 때가 가까이 왔다라는 것을 생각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도전은 영광만을 생각할 것이 아니라 그 영광에 이르는 그 길, 십자가의 길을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여기 말씀하시는 밀알이 뜻하는 바가 뭘까요? 비록 작은 씨앗 하나이지만 그 자체로 무한한 생명의 잠재력을 갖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그저 딱딱하고 쬐끄만한 돌멩이 같아 보이지만 그 안에는 새 생명의 가능성을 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가능성이 있고 잠재력이 있다고 할지라도 밀알을 그대로 두면 아무런 일도 또 아무런 생명도 아무런 역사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이 밀알이 먼저 땅에 떨어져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성육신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사건을 넘어 무덤 속까지 낮아질 대로 낮아지셨다라는 것을 성경은 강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의 말씀을 같이 볼까요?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그리고 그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굳이 이런 표현을 쓰셨을까요? 그냥 밀알이 땅에 떨어져 흙 속에 묻혀서 묻혀야 싹이 난다라고 하셨어도 되는데, 그런데 굳이 밀알이 죽어야 한다라고 하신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예수님은 지금 자신의 십자가의 죽음을 말씀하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한 알의 밀알은 비유일 뿐 진짜 말씀하고 싶으신 것은 십자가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의도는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세워지고 많은 사람이 구원을 얻는 그 역사가 이루어질 것을 말씀하시려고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새로운 생명이 주어지기 위해서는 생명이 일단 떨어져야 하고 묻혀야 하고 죽어야 한다라는 조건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밀알의 비유를 통해 곽선희 목사님, 그 목사님의 설교에는요, 기드온의 삼백 용사들이 이 미디안과 전쟁을 할 때에 빈 항아리 안에다가 횃불을 숨겨서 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팔소리 신호에 맞춰서 일제히 그 항아리를 깨뜨리면서 함성을 칠 때에 그 미디안 군사들이 혼비백산되어서 자기들끼리 서로 칼로 찌르며 도망을 치게 되고 이스라엘은 큰 승리를 거둔 그 사건을 통해서 이 항아리가 깨어짐으로 이 그 항아리 속에 있던 횃불이 드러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한 사건도 이와 같은 맥락이다라고 설교 중에 예를 드셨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이요, 우리의 몸을 질그릇에 비유한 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보화가 질그릇 속에 담겨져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육체는 흙으로 만들어졌기에 연약합니다. 쉽게 부서지고 쉽게 깨집니다. 그러나 그것이 깨지면서 속에 있는 참 생명이 솟아나게 됩니다. 암에 걸린 환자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음으로 그 영이 새로워지고 하나님을 만나 영적인 생명을 얻는 것도 이와 같은 이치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 이 죽는다라는 이 말의 의미가 어떤 추상적인 개념이나 관념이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적인 죽음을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요, 마음에, 마음속에서 흔히 일어나는 그런 어, 반응들 있지 않습니까? 내가 죽어야 한다. 내가 너무 살아있어서 그렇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 뭐 이런 말들처럼 어떤 내려놓음, 금욕 생활 같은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말 그대로요, 심장이 멎고 호흡이 끊어지는 실제적인 죽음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밀알의 비유는 예수님 앞에 바로 닥친 그 십자가. 그래서 예수님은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정해진 죽음 앞에 너무나도 초연하게 비유의 말씀을 전하고 계시다라는 것이 너무나도 놀랍습니다. 예수님은 곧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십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시지 않습니까? 그 십자가를 앞에 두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예요. 어떤 심정으로 이 비유를 말씀하고 계신지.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어떤 사건이 일어난지 여러분 잘 아실 텐데, 베드로가 칼을 빼어서요, 대제사장의 종 말고 그 말고에 내리치, 말고를 내리칠 때에 그의 귀가 잘려나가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요, 잘했다 베드로야, 이렇게 하시지 않고 뭐라고 하십니까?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이 절에서 오십사 절에 그 말씀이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더라.
내가 만일 그렇게 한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겠느냐? 예수님의 말씀과 그 행적은 철저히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구약에서의 예수님은 제물로 바쳐지는 어린 양으로 묘사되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향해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예언된 대로 오셨고요, 예언된 대로 제물이 되셨습니다. 구약에서 제사를 지낼 때에 양이나 소를 잡아드렸던 것처럼 예수님도 실제적인 완전한 제물이 되셔서 대신 죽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으신 말씀이지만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인은 죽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죄인이 죽지 않으려면 그 죄값을 치르기 위해 의인이 대신, 대신 죽어야 합니다. 의인이 죽었다라는 것은 죄인이 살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은 죄 없이 죽으셨습니다. 이것은 죄인이 의인으로 살 수 있게 되었다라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바로 이것이 기독교 복음의 핵심 아니겠습니까? 오늘의 비유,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이 말씀은 실제적인 것입니다. 우리 안에는 두 가지 자아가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육적인 자아, 또 다른 하나는 신령한 자아입니다. 말 그대로 육적인 자아는 현재적이고요, 자기만을 위하는 육에 속한 자아입니다. 반대로 신령한 자아는 영적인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참된 자아예요. 이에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요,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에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육적인 자아, 신령한 자아 둘 중에 하나가 죽어야 산다고 할 때 육적인 자아가, 자아가 죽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고아들의 아버지 조지 뮬러 목사님은 훌륭한 삶을 사셨습니다. 하루는 후배 목사들이 조지 뮬러, 그 조지 뮬러 목사님을 찾아와서 물었습니다. 어떻게 평생을 이렇게 훌륭한 사역을 하실 수 있었습니까? 그랬더니 조지 뮬러 목사님이 말씀하시길, 인간 조지 뮬러가 철저히 죽은 날이 있습니다. 인간 조지 뮬러가 철저하게 죽은 날이 있다, 있었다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죽음을 경험하고 난 이후에는 이 조지 뮬러 목사님은 그 어떤 기호도, 어떤 욕망도, 그 흔한 취미 하나도 존재하지 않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거듭남, 중생 아니겠습니까? 영이 살려면 육이 죽어야 합니다. 나라는 존재가 완전히 깨지는 그 순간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 후에야 비로소 영에 이끌리는 삶이 되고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밀알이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는 그 말씀 들을 때 실제로 밀알과도 같은 삶을 살았던 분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바로 한국에 선교사로 오셨다가 돌아가신 수많은 선교사님들입니다. 그 가운데 제 모교인 공주 영명고등학교를 세운 윌리엄 선교사님은 미국 선교부의 파송을 받아서 이 윌리엄 선교사님 부부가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어, 이 윌리엄 선교사님 부부는 충남 공주를 기반으로 선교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공주에서 첫 아들을 낳고 그 아들의 이름을 우광복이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우광복. 한국의 광복을 기원한 이름이었습니다. 올리브와 로저라는 두 딸도 낳았습니다. 천구백육 년 이월 윌리엄 선교사님은 논산지방에서 열린 부흥회를 인도하시고 돌아오던 중에 비를 피해 들어갔던 그 집에서 장티푸스에 감염되고 맙니다. 그렇게 선교사님은 세상을 떠나게 되었고 과부가 된 이 선교사님 아내는 미국으로 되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이 년 후에 이 선교사님 부인은 자녀들을 다 데리고 다시 한국 땅 충남 공주로 돌아와 공주의 교회를 세우고 사십칠 년간의 사역을 했습니다. 불행히도 그 기간 중에 두 딸도 풍토병에 걸려 죽었는데 딸 올리브는 열한 살에 죽었다고 합니다. 지금도 제 모교인 영명학교 동산에 묻혀 있습니다. 아들 우광복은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졸업한 후에 미국으로 건너갔다가 다시 한국으로 되돌아왔습니다. 그때는 바로 일제에서 해방되어 하지 장군이 우리나라를 신탁 통치를 하던 때였습니다. 그러니 영어와 한국말을 구사할 사람이 필요했는데 바로 이 우광복이 이 하지 장군의 참모가 되어서 한국 정부 수립에 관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그가 추천한 기독교인 지도자들이 제헌국회를 설립하게 되었는데 지금도요, 그 제헌국회 첫 그 속기록 첫 장을 보면요, 은혜롭게도 기도로 국회가 개회됐다라는 기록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 후 우광복은 천구백구십사 년 팔십칠 세의 일기로 소천하면서 열한 살에 죽은 동생 올리브가 묻혀있는 그 공주 영명고등학교 동산에 자신도 묻어달라는 유언을 남기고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이런 한 알의 밀알과 같은 숨은 희생이 있었기에 오늘 내가 있고 우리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런 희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베드로를 비롯한 열두 제자의 죽음이 이랬습니다. 사도 바울의 죽음이 이랬습니다. 수많은 선교사들의 죽음이 이랬습니다. 복음을 위해 죽은 순교자가 없었다면 하나님의 선교는 결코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적인 진리이고 기독교 역사의 증언입니다. 고대 이집트 유물 가운데 종종 이삭이나 씨앗이 발견되곤 합니다. 최소 이천 년에서 삼천 년도 넘었을 텐데 놀랍게도 그 씨앗을 심으면 싹이 나고 열매도 맺는다고 합니다. 아무리 오래된 씨앗도 일단 땅에 떨어져 심기고 죽으면 생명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자루 안에 있으면 그것은 그대로 있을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땅에 떨어져 죽는 밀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자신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말씀하신 것임과 동시에 오늘 우리에게도 요구하시는 삶의 자세라고 생각됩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오늘을 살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영광을 얻을 때에 십자가를 생각해야 하고, 생명 얻을 때에 죽음을 생각할 수 있어야 하고, 내 배가 부를 때 배고픈 사람들을 생각할 수 있어야 하고, 기쁜 일이 있을 때 슬픈 일을 겪는 사람들을 생각한다면 한 알의 밀알로 밀알이 될 준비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기회가 주어졌을 때 성령님이 마음 주실 때 기꺼이 나를 희생해 남을 살리는 삶을 산다면 주님의 희생으로 내가 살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나의 희생으로 다른 생명의 열매를 하나님은 맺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허락하신 선교지가 있지 않습니까? 가정일 수도 있고요, 일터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원리는 정확합니다. 오늘 내가 죽으면 다른 누군가를 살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사랑이 필요하고 희생할 힘과 용기를 주시는 성령님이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 새벽 주님의 마음을 구하고 성령의 충만을 구함으로 주님과 같이 하나의 밀알이 그 밀알의 사명을 감당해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비유, 밀알의 비유를 통해 예수님의 마음을 배우고 또한 예수님을 따라 살아야 할 도전과 결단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영광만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영광의 길로 갈 수 있는 십자가를 생각할 수 있는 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딘가에서는 생명이 살아난다면 어느 한쪽에는 죽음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내 배가 부를 때 배고픈 사람들 돌아보고, 기쁜 일이 있을 때 슬퍼하는 사람들 생각할 줄 아는 그 예수님의 마음이 오늘 저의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마음 가지고 살아갈 때 언제든 제가 있는 그곳에서 희생할 준비를 갖추게 하시고, 손해보고 나눠주고 베풀고 섬기고 희생함으로 사랑의 열매, 생명의 열매를 맺어가는 예수님 닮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